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의 말씀 사도행전 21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1장 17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아멘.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있었던 큰 전쟁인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 수군은 일본 수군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일본군의 해상 진격 그리고 보급로를 차단함으로써 풍전등화에 있던 우리나라를 지켜냈습니다. 그러나 일본 장군인 고니시가 자신의 경쟁자인 가토 기요마사를 제거하기 위해서 조선 조정의 가토의 부대가 일본에서 배를 타고 부산에 상륙할 것을 흘려요. 정보를 흘립니다. 선조왕은 이 정보를 듣고 이순신 장군에게 가토가 탄 배를 침몰시키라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현장에 있는 이순신 장군은요, 이 정보가 진짜 정보인지 아니면 거짓 정보여서 조선 수군을 함정에 빠뜨릴 정보인지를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심사숙고하다가 한 발 늦게 출정하여서 가토의 부대가 부산에 상륙하고 맙니다.
이에 화가 난 선조왕은 명령에 불복종한 죄를 물어서 당시 삼도 수군 통제사, 오늘날의 해군 참모 총장입니다. 이 삼도 수군 통제사였던 이순신 장군을 파직하고 한양으로 불러 올려서 권율 장군의 일반 병사 부하로 백의종군 시키는 일을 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삼도 수군 통제사가 원균으로 바뀌어요. 원균은 삼도 수군 통제사가 된 후에 거제도의 7천량 해전을 치르는데요. 조선 수군의 당시에 전함이 134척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12척을 제외한 122척과 거북선 3척 모두예요. 거북선 3척 모두가 다 바다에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당시 조선 수군이 전체 이 숫자가 17,000명이었는데 그 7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 17,000명이 전멸당합니다. 그러자 선조왕은 놀라서 부랴부랴 백의종군 시켰던 이순신 장군을 다시 삼도 수군 통제사로 재임명해서 일본 수군과 싸우게 합니다. 목숨 걸고 나라를 위해 싸워서 지켰는데 한 번의 실수로 통제사의 직위를 파직시키고 일반 병사로 강등시키더니 배 다 잃어버리고 수군 다 사라지니까 놀래가지고 다시 나라를 위해서 싸워달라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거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아마 우리 교인 중에 아무도 안 할 거예요. 저도 안 할 거니까. 왜냐하면 조금만 삐질 일이 있으면, 아, 목사님 나 구역장 그만둬요. <laughs> 나 여전도 회장 그만둘 거야. 나 권사 그만둘 거야. 나 다음 주부터 교회 안 나와. 이러잖아요, 우리. 조금만 일이 있으면. 근데 이렇게 다 없애버렸어요. 조선 수군이 진짜 7천량 해전에서요, 조선 전쟁 역사상 가장 큰 패배예요. 조선의 수군 전체가 다 사라진 날이에요, 그날이. 그래놓고 다시 싸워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그거 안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순신 장군이 당시에 선조왕에게 장계라고 해요. 보고서를 쓴 게 지금도 기록이 남아있는데 그 보고서에 뭐라고 썼냐? 군인 금신 전선 상유 12. 아직 신에게 12척의 전함이 남아있습니다. 싸우겠다는 거예요. 이런 기록을 통해서 이순신 장군이 진심으로 나라를 사랑했고 정말 위대한 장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비슷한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외부적으로는 목숨을 걸고 일본군과 싸워서 나라를 지키면서도 내부적으로는 한양을 쳐다봐야 돼요. 임금님의 마음이 어떤가, 조정 대신들은 나를 좀 좋아해 주는가, 이렇게 눈치를 봐야 했던 이 이순신 장군처럼 외부적으로는 이방인 선교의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바울이요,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그러한 복음의 열매를 거두고 있었어요. 그렇게 외부적으로는 그렇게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던 이 바울이요, 내부적으로는 항상 어디를 쳐다보고 있냐면 예루살렘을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지도자들과 성도들의 뜻을 헤아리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어요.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인 거예요. 그동안 아시아와 유럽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이방인 선교에 전념했던 바울이 10년 만에 예루살렘을 방문했습니다. 오랜만에 고국 방문이고 그동안 아시아와 유럽 여러 도시에서 교회 개척하고 많은 전도를 했기 때문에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에 돌아오면, 고국에 돌아오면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자기를요 환영해주고 공로를 인정해주고 좀 위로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가 들은 소식은 칭찬과 격려의 말이 아니라 바울이 이방 지역의 회당에 돌아다니면서 유대인들에게 율법 안 지켜도 된다, 할례 안 받아도 된다, 이런 것들을 잘못 가르치고 있다라는, 오해하고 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다라는 말을 들었어요. 오늘 본문 21절 말씀입니다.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바울이 할례와 관습을 지키지 않도록 유대인들을 가르치고 다닌다는 이 오해로 인해서 상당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예루살렘 교회 최고 지도자인 예수님의 동생이 야고보거든요. 당시의 최고 지도자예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이 10년 만에 예루살렘을 방문한 바울에게 다 반갑지 않은 소식을, 너 지금 오해받고 있으니 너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두 가지의 어떤 요구사항을 말해요. 첫 번째 요구사항은 먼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가운데 네 사람이 나실인 서원이라는 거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뭔가를 서원을 하고 뭐 포도주를 안 먹고 다른 나쁜 음식을 안 먹고 열심히 우리가 한마디로 말해서 금식 기도하러 들어가는 거랑 똑같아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나실인 서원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 앞에서 머리를 밀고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제사를 지내려면 제물이 필요하거든요. 양이나 염소를 사야 돼요. 그 비용을 바울이 부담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하나를 요청하는데 바울도 그들의 이 정결 예식에 함께 참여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바울에게 너무 무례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상황으로 제가 말을 해볼게요. 우리 광주 양림교회가 무슬림 지역에 선교사님을 한 분 파송을 했습니다. 그 선교사님이 간 지역은 그냥 일반 선한 무슬림들이 아니라 근본주의자들은 폭력적이거든요. 그런 근본주의자들이 있는 곳에 가서 정말 죽을 똥 살똥 복음을 전하다가 10년 만에 우리 양림교회에 돌아왔는데, 담임 목사인 제가 선교사님, 당신이 그렇게 지나친 무슬림 지역에 가가지고 무슬림 문화에 지금 오염되었다고 우리 양림교회 성도들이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 여름에 우리 양림교회 남선교회 연합회가 전국 남선교회 수련회에 참여하는데 그 네 사람이 참여하고 있는데 그 네 사람의 회비를 조금 대신 납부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남선교회 수련회에 따라가서 좀 은혜 받고 오시면 그 오해가 없어지겠습니다. 자, 선교사님이 갈까요, 안 갈까요? 안 가죠, 여러분. 그런 선교사는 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입장이 돼서라도요, 저는 양림교회하고 인연 끊습니다. 그러면 누가 그런 걸 합니까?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그런 무례한 부탁에 순순히 응해줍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이에요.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부탁을 듣고요, 바울이 그대로 행한 다음에 다 끝내놓고 가서 보고해요. 잘 행하고 돌아왔습니다. 놀라운 일이거든요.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무례한 요구에 순순히 따라줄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복음에 미친 광인이었기 때문에 이 무례한 요구를 묵묵히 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를 우리 잘 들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요, 조그마한 마음에 상한 일이 있을 때요, 바울처럼 행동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죽을 고생을 하고 10년 만에 돌아온 예루살렘에서 오해를 받아요. 이거는요, 나라를 버려버릴 일이에요. 다시는 예루살렘을 쳐다보지 않을 일이라고요. 그런데 그 오해를 모두 다 불식시키고 그 오해를 내가 넘어서기 위해서 무례한 요구를 하는데 그걸 다 들어준단 말이에요. 그럼 왜 들어줄 수 있냐?
바울이 복음에 미친 광인이었기 때문에 들어줄 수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바울에게 있어서 이런 무례한 요구를 들어주는 것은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가 복음을 위해 죽을 각오를 하고 예루살렘을 방문했기 때문에 이 정도쯤이면 순순히 그냥 따라줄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800km 떨어져 있는 밀레토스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사도행전 20장 22절과 23절 말씀이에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은 예루살렘에 방문하기 이전에 이미 성령께서요 다 알려주세요. 너 예루살렘에 가면 환대받지 못할 거야. 너 위로 못 받아. 칭찬 못 받아. 가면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 너 환난 당할 거야. 계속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바울은 이미 알고 있어요. 더 가까이 왔어요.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100km 떨어져 있는 가이사랴에 도착했을 때에 성령께서요 선지자 아가보를 보내서 이런 예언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21장 11절 말씀이에요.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아가보라는 사람이 성령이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바울에게 예언을 해줘요. 너 이방인의 손에 끌려가게 될 거야. 누가 너를 넘겨줄 거냐면 유대인들이 너를 넘겨줄 거야. 예루살렘에 가면 바울이 붙잡혀서 로마 사람들에게 넘겨질 것을 예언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예언을 함께 들었던 바울의 옆에 있던 바울을 아끼는 동역자들이요, 예루살렘을 못 가도록 만류합니다. 그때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21장 13절 말씀이에요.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복음에 미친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죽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그런 게 아니에요. 세상은요, 말로만 그렇게 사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요. 말로만. 근데 바울은 진짜 그래요. 찐이에요. 바울은 가는 곳마다 살해 위협을 느낍니다. 실제로 돌에 맞아 죽을 뻔하고요, 매에 맞아 죽을 뻔하고요, 감옥에 수차례 갇히고 복음을 전하다가 배가 파손이 돼요. 바다에서. 물에 빠져요. 그래도 살아나서 다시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진짜 복음에 미친 광인이에요. 죽기를 각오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례한 요구에 응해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 4사람의 나실인 서원 비용을 대신 지불해주고 그들과 함께 정결 예식을 함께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바울은 왜 이렇게 복음에 미친 광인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있잖아요. 광신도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미친 사람처럼 예수 믿는 거 저도 싫고 여러분도 싫잖아요. 적당히 믿어야지. 근데 바울은요, 복음에 미친 광인으로 살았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 귀하다는 말은 가치 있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무엇인가를 귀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가치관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 가치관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철학적으로는 그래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지만 내 머릿속에 잠재의식 속에 귀하게 여기는 게 있어요. 그 귀하게 여기는 것을 위하여 우리는 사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가치관이라고 합니다. 원래 바울은요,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다메섹에 가던 길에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바울은 그때 복음이 진리라고 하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어요. 원래는 복음은 유대교를 해치는 이단 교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던 사람이 바울인데요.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난 다음에 바울은 아, 이 복음이 진리구나 라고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믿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믿은 후에 바울에게 나타난 가장 큰 변화가 뭐냐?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귀하게 여기는 것이 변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거는 뭐가 변화되는 거냐면 내가 귀하게 여기는 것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 삶이 변화되는 거거든요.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업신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으나 복음을 믿은 후 바울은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어요. 빌립보서 1장 20절 말씀이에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바울은요, 예수님이 갈릴리 촌사람이에요. 배움도 없는 사람이에요. 무시했어요. 그런 인간이 무슨 메시아야, 무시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복음이 진리라는 것을 깨달은 다음에 바울은 뭐가 바뀌냐면 내가 무시하고 멸시하던 예수님이 내 목숨보다도 더 귀한 분이다. 이 가치관이 바뀐 거예요. 원래 바울은 율법과 지혜를 가장 귀하게 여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서 당대 최고의 스승에게서 율법을 배워서 사람들에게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칭찬을 받았어요. 존경을 받았습니다. 해외 유학을 갔습니다. 당시에 해외 유학 가면 뭘 배우냐? 철학을 배웁니다. 철학은 뭘 배우는 거냐? 지혜가 무엇인지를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배움을 딱 보면 이 사람이 뭘 귀하게 여기는지를 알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율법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철학이 추구하는 지혜를 귀하게 여깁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지혜가 가장 귀한 것으로 생각하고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 가치관이 그거예요.
그러나 복음을 믿고 난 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내가 전에는 율법과 지혜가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겼는데 이제는 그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해로 여긴다라는 거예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예수님 아는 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여러분, 배설물이라는 말이 한 글자로 줄이면 뭔지 아세요? 똥입니다. 똥. 자기가 가장 귀하게 여기고 살았던 율법과 지혜가 예수님을 아는 순간 그건 진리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바울은 그걸 똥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럼 누구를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생명보다 더 귀한 분으로 여기는 거예요. 바울의 가치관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복음을 믿고 가치관이 변화되어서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된 바울은 가장 귀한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미친 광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생명보다 귀하기 때문에 가난하고 배고파도 전하고 두들겨 패도 전하고 감옥에 갇혀 있어도 복음을 전하고 배가 파손돼서 죽을 위기가 찾아와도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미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평생 제자 훈련에 전념했던 고 옥한음 목사님, 사랑의 교회 옥한음 목사님은 제자 훈련에 평생을 바쳤어요. 안성에 있는 사랑의 교회 수양관에 가면 거기에 제자 훈련 세미나를 하거든요. 참석을 딱 해보니까 첫 번째 강의가 옥한음 목사님 강의인데 강의 제목이 광인론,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광인은 미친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미쳐야 한다는 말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미쳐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게 그 제자 훈련의 모토인 거예요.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속 사도 바울을 통해서 미친 광인, 복음에 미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배웠을까요? 일부 예배 때 대답을 한 명도 못했어요. 바울이 지금 복음에 미쳐 있잖아요. 왜 복음에 미쳤어요? 뭐가 바뀌었어요? 가치관이 바뀌었어요. 어떤 가치관으로 바뀌었어요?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는 가치관으로 바뀌었어요. 바울이 복음에 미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데 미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지금 귀하게 여기며 사십니까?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뭘 귀하게 여기며 살까? 가만히 이 사회를 살펴봤어요. 두 가지예요. 세대별로 나눠지는데요. 이 시대 어른들은 돈에 미쳐 삽니다. 하나님은 없어도 돈 없으면 못 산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아요. 저는 목회할 때 굉장히 가슴이 아파요. 심방을 갔는데 목사님 돈 없으면 못 살아요. 그 말은 나는 하나님 없어도 사는데 돈 없으면 난 못 산다는 말이에요. 돈이 하나님이에요. 너무나 많아요. 이 시대 모든 사람들은 다 뭘 믿고 따라가냐? 돈이 있어야 산다라고 생각하고 갑니다. 돈에 다 미쳤어요. 두 번째, 우리 자녀들은요, 돈이 없어도 돼요. 엄마 아빠만 있으면 돈을 얼마든지 주니까 우리 아이들은 돈에 대해서 우리처럼 미쳐 살지 않아요. 엄마 아빠가 주니까. 그럼 우리 아이들은 어디에 미쳐 사냐? 엄마 아빠가 준 돈을 가지고 즐거움을 가장 귀하게 여기며 삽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의 가치관은 뭐냐면 어른 세대는 돈이고요, 아이들의 세대는 즐거움입니다. 돈을 귀하게 여기는 가치관은 사람의 생명과 존엄을 존중하지 않는 물질 만능의 세상이 되게 합니다. 우리 두 눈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부모와 자녀, 스승과 제자라는 천륜이요, 돈 앞에서 다 무너집니다. 사람이 짐승처럼 약육강식의 법칙에 따라서 전쟁을 통해서 남의 것을 빼앗는 세상, 우리 두 눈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연을 생명체로 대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돈 버는 도구로 삶으니까 전부 판에서 다 팔아먹고, 나무 다 베어다 팔아먹고, 지구가 망해간다고 해도 필요 없어요. 계속해서 다 자연을 훼손합니다. 우리는 지금 돈을 귀하게 여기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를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하면서 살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난했던 시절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 불행했어요? 되게 가난했잖아요. 저 어렸을 때 정말 가난했거든요. 그때는요, 담은 있지만 이 집을 넘어갈 때 아무런 부담 없이 넘어갔어요. 저는 제 인생의 반절, 그 청소년 시대 반절 이상을 친구네 집에 가서 잤어요. 가면 걔네 엄마가 우리 엄마처럼 저에게 밥을 먹여줬어요. 가난했지만 남의 집에 가도 다 환영했고요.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런 추억이 있어서 저 오늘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돈이 많아졌어요. 전 세계에서 제일 잘 산다니까요, 우리나라가. 돈이 많아졌어. 먹을 거 다 먹고 사니까 맨 뭔 걱정해요. 먹고 싶은 건 다 먹어야 되겠고, 당뇨병 걸릴까 봐 먹고 약 먹고 먹고 약 먹고 돈 쓰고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먹고 운동하고.
내가 볼 때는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날마다 건강을 걱정하면서 살아요. 짧게 살았어도, 가난하게 살았어도, 배고프게 살았어도 우리 할아버지 세대가 훨씬 행복하게 살았어요, 여러분. 돈에 미친 세상은요, 돈이 이렇게 많아도 더 돈을 요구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세상이에요. 즐거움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우리 자녀들 가운데 상당수가요, 여러분, 휴대전화에 중독되어 있잖아요. 즐겁거든요. 그 휴대전화 안에 게임이 있어요, 여러분. 게임에 중독됐는데 제가 이렇게 유심히 한 20년 지금 이렇게 지켜봐요, 애들을. 그 아이들은 어른이 되어서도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어른이 되어서도 게임에, 휴대전화에서 빠져나오지 못해요, 여러분. 그렇게 즐거움을 찾다가 중독이 되면 끝이 어디냐? 미국이 보여주고요, 유럽이 보여줘요. 즐거움의 끝은 뭔지 아세요? 마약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즐거운 걸 해도 즐겁지가 않으니까 나중에는요, 약물을 의지해서 내가 환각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 자녀들의 삶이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왜? 우리나라도 점점 마약에 많은 아이들이 중독되고 있어요. 안전하지 않아, 이제. 우리는 돈을 귀하게 여기고 즐거움을 귀하게 여기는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를요, 상상이 아니라 우리 눈으로 지금 보고 살고 있어요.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돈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내게 맡겨주신 주인 되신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을 귀하게 여깁니다. 돈을 줬어요. 그럼 그 돈을 어떻게 쓸 거냐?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우리 안 도와줬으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없는 겁니다. 싫지만 일본 사람들도 우리를 도와줬거든요. 차관을 줬어요. 그 돈을 안 줬으면 우리는 오늘 대한민국 없는 거예요. 독일 사람들이 도와줬고요, 유럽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줬어요. 지난주에 제가 설교했어요. 우리보다 잘 사는 나라들이 우리를 도와줘서 오늘 대한민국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이에요. 그걸 그 사람들이 착해서 그러냐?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의 초대교회를 보면 초대교회 사람들은 처음에 예수를 딱 믿으니까요, 가난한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다 몰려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부자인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기 재산을 교회 앞에 내어놓고 네 것 내 것 없이 함께 나눴었는데요. 이게 성경에 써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돈을 어떻게 사용하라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교회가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돕는 일에 교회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요, 나만의 즐거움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남에게 방해받는 것을 싫어해서요, 캠핑도 친구들이랑 함께 안 가더라고. 전부 혼자 캠핑을 가요, 여러분. 혼자 게임을 하고 혼자 캠핑을 가고 혼자만의 즐거움을 추구해요. 세상에서 가장 큰 즐거움은 내가 누군가를 섬겼어요. 그랬더니 그 섬겼더니 죽어가는 사람이 살아나요. 낙심했던 사람이 다시 용기를 얻어요. 그렇게 섬김의 기쁨이 사람이 이 세상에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즐거움입니다. 우리가 섬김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야 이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귀하게 여겼더니 내가 사는 세상이요, 생명을 존중하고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사니까요, 아름다운 세상이 됩니다. 즐거운 세상이 됩니다. 행복한 세상이 됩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고 바울처럼 복음에 미친 광인으로 살아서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즐거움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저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는 복음에 미친 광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돈에 미치고 헛된 즐거움에 미친 이 세상을 아름답고 살맛 나는 세상으로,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기쁨인 섬김의 기쁨을 누리는 세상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